안녕하세요. 이명희플라워입니다. 오늘 들어온 새로운 품종들이 좀 있어요. 그거랑 또 기존에 있던 아이들 이렇게 올려드릴게요. 요거부터 할까요? 오베사. 이렇게 귀여운 꽃입니다. 오베사. 요 오베사의 특징은 요 벌브 끝에서 이렇게 꽃대가 맺히고요. 벌브가 좀 납작합니다. 이렇게 납작한 그런 아이입니다. 오베사. 6만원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이 오베사는 약간 미향이 있습니다. 다음은 아직 꽃대가 없는 덴드로비움인데요. 요거는 덴드로비움 파리시 알바입니다. 파리시 알바. 파리시 알바. 요것도 아주 향이 좋죠. 파리시 알바. 흰색이고요. 현재 꽃대는 없는데요. 이제 누런 잎들이 지기 시작하더라고요. 덴드로비움들이. 그래서 꽃대를 이제 맺힐 것 같고, 요 벌브 요 끝에를 만져보면 이렇게 벌썩 뭔가 만져 잡히는 게 있거든요. 여기서 이제 꽃대가 나올 거로 예상되고요. 파리시 알바 이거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45,000원 동일 상품 발송하겠습니다. 다음은 진주 석곡입니다. 진주 석곡. 연 크림색 꽃이 피는 그런 아이입니다. 요 진주 석곡은 황일전이라는 아이를 육종하면서 변이가 생긴 그런 품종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연 크림색. 그래서 황일전하고 꽃은 같은 색상으로 핍니다. 진주 석곡 색깔이 너무 예쁘죠. 요즘 이렇게 무늬가 예쁜 석곡들이 많이 육종이 안 되고 있어서 여러 가지 뭐 금설이나 황설 이런 게 당분간은 안 나올 것으로 보이더라고요. 많지 그 색상 있는 그 석곡들을 지금 육종을 안 하고 있어서 좀 만나기가 어렵습니다. 진주석곡 이렇게 무늬가 아주 예뻐요. 16,000원입니다. 이거 랜덤으로 발송할게요. 다음은 백색 대륜입니다. 백색 대륜. 요 백색 대륜은 향이 엄청 좋은 아이거든요. 요거 자체가 굉장히 오래된 개체고요. 지금 꽃대가 두 대가 있어요. 그래서 한쪽에는 두 송이가 있고 한쪽에는 한 송이가 현재 맺혀 있습니다. 백색 대륜 아주 향이 좋은 아이고요. 굉장히 오래돼서 이렇게 백색 대륜 동일 상품 발송하겠습니다. 40,000원입니다. 다음은 촘통 딜라이트입니다. 촘통 딜라이트. 빨간 립을 가진 아이고요. 노랑에 빨간 립을 가진 아이고, 이것도 실생 육종해서 개화주가 수입이 된 아이입니다. 보면 이게 꽃이 완전히 만개하면 17에서 18 사이 화경이 엄청 큰 그런 개체입니다. 촘통 딜라이트. 요거는 38,000원 랜덤으로 발송하겠습니다. 38,000원이요. 이것도 지난번에 제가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농장에도 이제 많지는 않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꽃이 막 피고 있어서 여기저기서 이제 빼가니까 수량이 많지는 않더라고요. 촘통 딜라이트 38,000원입니다. 다음은 오늘 새로 입고된 아이입니다. 오늘 새로 입고된 아이. 요 아이는 촘통 딜라이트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름은 자이락 썸머입니다. 자이락 썸머. 그래서 주황 계열의 꽃이 피는데요. 이것도 실생 육종된 아이라서 약간씩 다르게 보일 수 있습니다. 이 겉에 이렇게 주황빛이 보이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주황빛이 도는 그런 아이고요. 약간씩 무늬도 좀 약간 다를 수도 있고요. 꽃사진은 제가 옆쪽에 첨부해 드릴게요. 자이락 썸머입니다. 요거는 묘가 수입이 들어와서 국내에서 육종해서 나온 아이입니다. 자이락 썸머. 요 자이락 썸머는 35,000원입니다. 요거 랜덤으로 발송할게요. 다음은 설화입니다. 설화. 설화 특대 사이즈. 설화 특입니다. 지금 현재 요 안쪽에 이렇게 화포가 잡혀 있고요. 안에 살짝 만져보면 꽃대가 잡힙니다. 지금 요 특대 사이즈는 어우, 엄청나죠? 설화, 카틀레아 설화. 꽃대가 현재 2대에서 3대 사이인 것 같아요. 설화 엄청나죠? 설화 특대 사이즈 벌브가 어마어마해요.
요 설화는 25,000원입니다. 랜덤으로 발송할게요. 다음은 에피덴드론 암브로스토마입니다. 에피덴드론 암브로스토마. 이제 농장에 갔더니 꽃이 나오는 아이들이 있네요. 에피덴드론 암브로스토마. 요 에피덴드론 암브로스토마는 현재 꽃대가 이렇게 세 대가 나왔어요. 아주 향이 기가 막힙니다. 요거는 꽃이 한 송이만 달려 있어도 향이 너무너무 좋은 그런 아이입니다. 에피덴드론 암브로스토마, 이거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45,000원입니다. 에피덴드론 암브로스토마 45,000원이요. 다음은 에피덴드론 암브로스토마입니다. 에피덴드론 암브로스토마 2번으로 올려드릴게요. 이 아이는 현재 꽃대가 보이진 않는데요. 벌브가 엄청나거든요. 특 에피덴드론 암브로스토마 꽃은 현재 없습니다. 이게 꽃들이 현재 나오고 있기 때문에 곧 얘도 꽃을 보여줄 거로 예상됩니다. 에피덴드론 암브로스토마 요거는 50,000원입니다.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에피덴드론 암브로스토마 2번으로 올려드릴게요. 요거는 맥시마하고 마이까이하고 교배해 놓은 아이를 부작을 해 놓은 거로 알고 있거든요. 지금 엄청 오래돼서 뿌리가 엄청나죠? 뿌리가 전체 유목을 다 감쌌어요. 이렇게. 지금 현재 꽃대 한 대 있습니다. 맥시마하고 마이까이하고 교배한 아이입니다. 50,000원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다음은 마이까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요거는 제가 그동안 알고 있었던 그 마이까이하고 화색이 완전히 좀 다르긴 합니다. 마이까이 엄청 진하죠? 색상이 엄청 진합니다. 마이까이. 이거야말로 교배충이 좀 다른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농장에서 마이까이로 저희한테 하고 있어서 저도 이걸 마이까이로 올려드리긴 하는데요. 색감이 너무 좋습니다. 마이까이. 이거 꽃대 현재 3대입니다. 이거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마이까이 35,000원입니다. 색감이 너무너무 예뻐요. 마이까이 35,000원입니다.
제가 아는 거로는 좀 연한 색이라고 생각됐는데 이렇게 진한 색이 또 있어서 아주 색감이 너무 예뻐요. 마이까이 35,000원입니다. 이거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다음은 반다랑 아스코센트룸을 교배한 아이입니다. 이 청보라가 너무 예쁘죠? 반다랑 아스코센트룸을 교배한 아이입니다. 지금 요거는 꽃대 현재 2대입니다. 요 아래쪽에 꽃이 또 한 대가 있어요. 반다 교배 이렇게 올려드릴게요. 다음은 소엽풍란이랑 아스코센트룸, 반다 아스코센트룸을 교배한 아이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청보라가 아주 예쁘게 나왔어요. 현재 촉도 지금 3촉이고요. 꽃대가 현재 2대입니다. 풍란 교배종 이렇게 올려드릴게요. 뿌리밭이라도 아주 좋죠. 이거 동일 상품 발송하겠습니다. 45,000원입니다. 다음은 소엽풍란 교배한 아이, 앞쪽에서 소개시켜드렸던 아스코센트룸하고 소엽풍란하고 교배한 아이거든요. 지금 보면은 이 아이는 꽃대가 한 대고요. 촉은 세 촉입니다. 크기가 좀 크죠? 2번 이렇게 올려드릴게요. 45,000원입니다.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소엽풍란 교배종 이렇게 올려드릴게요. 45,000원입니다. 다음은 풍란이랑 반다랑 교배한 거로 알고 있는 자홍매요. 요 자홍매가 꽃이 대엽풍란에서 보이는 그런 꽃 모양은 화형은 그렇고요. 안에 색감이 좀 있습니다. 요거 제가 꽃사진이 있는 걸 알고 있는데 찾아서 있으면 올려드릴게요. 요거는 자홍매라는, 그 자홍매라고 이름을 붙인 건 자색이 좀 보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름을 붙인 것 같아요. 자홍매 꽃대 이렇게 두 대 있는 게 있습니다. 꽃대 두 대. 자홍매 25,000원입니다. 꽃대 두 대짜리 25,000원이요. 야, 아주 향이 기가 막힌 그런 아이입니다. 요거 부작도 굉장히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꽃 보시고 난 다음에 부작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반다랑 풍란이랑 해놓은 거기 때문에 부작이 아주 잘 됩니다.
꽃 보시고 봄쯤에 한번 부작 한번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아주 부작이 잘 됩니다. 다음은 풍란 그 자홍매인데요. 촉이 이렇게 두 촉인 아이들이 있습니다. 촉이 두 촉. 요거 같은 경우는 아래쪽에 세 촉이 있는 것 같고요. 자골 이렇게 달았고, 요것도 세 촉, 요것도 촉수가 많죠. 근데 꽃대는 한 대입니다. 꽃대는 한 대. 꽃대가 한 대거나 두 대거나 그러네요. 이런 것도 두 촉인데 꽃이 두 대이고요. 이렇게 조금씩 다른 것들을 발송해 드릴게요. 요거는 자홍매 두 촉짜리 이렇게 올려드릴게요. 자홍매 2번 30,000원입니다. 꽃대 촉이 두 촉이거나 그 이상 되는 애들도 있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촉이 세 촉 이상 되네요. 그래서 우선 주문 주신 순서대로 좋은 거부터 먼저 발송해 드릴게요. 요거는 자홍매 2번은 30,000원입니다. 요것도 랜덤 발송할게요. 다음은 라메리타입니다. 아카시아 향이 나는, 향이 기가 막힌 라메리타입니다. 라메리타. 꽃대 있는 아이들이 있어서 가지고 들어왔어요. 라메리타. 요거는 촉은 한 대고요. 꽃대도 한 대 있습니다. 라메리타. 이 한 대만으로도 향이 기가 막힌 아이입니다. 라메리타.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꽃사진은 어제 농장 가서 제가 하나 찍어와서 꽃사진은 옆쪽에 첨부해 드릴게요. 라메리타 50,000원입니다. 다음은 라메리타 두 촉짜리요. 꽃대도 두 대입니다. 라메리타 촉은 두 촉이고요. 꽃대는 두 대입니다. 향이 아카시아 향인데 너무너무 좋거든요. 요거 2번 60,000원입니다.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다음은 라메리타 3번입니다. 라메리타 3번.
이렇게. 요 3번은 꽃대가 두 대입니다. 이것도 엄청 묵은 그런 아이거든요. 요 라메리타가 수입이 안 되는 거로 알고 있고요. 농장에서 조금씩 이렇게 분주해서 현재 개체수가 좀 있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 라메리타. 요 라메리타는 아카시아 향인데 향이 기가 막힌 그런 아이입니다. 라메리타 3번 55,000원입니다. 다음은 에피카틀레아인데요. 에피카틀레아. 요 에피카틀레아가 개화기간이 굉장히 길은 그런 아이고요. 제가 이게 꽃사진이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에피카틀레아. 노랑의 소륜이고요. 노랑의 립부분이 핑크인 그런 아이입니다. 에피카틀레아. 이거 랜덤으로 발송할게요. 이렇게 꽃대가 있는 아이들로 입고됐습니다. 에피카틀레아 22,000원입니다. 다음은 플로리번덤입니다. 플로리번덤. 꽃대가 한 대씩 있고요. 플로리번덤. 이게 보면 요 그린에 립부분이 연 핑크색이 좀 돌거든요. 향이 완전히 굉장히 좋은 그런 향수 향이 납니다. 플로리번덤. 꽃대 한 대씩 있고요. 오늘은 이렇게 향이 좋은 아이들이 좀 많이 들어왔어요. 플로리번덤. 향이 기가 막힙니다. 꽃도 귀엽고요. 꽃도 상당히 귀여운 그런 아이입니다. 플로리번덤. 요 플로리번덤은 20,000원입니다. 요거 랜덤으로 발송할게요. 다음은 킹카틀레아 치알린입니다. 치알린. 요 치알린도 화포 속에 꽃대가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치알린. 요 치알린은 38,000원입니다. 완전 대륜이죠. 요 치알린도 완전 특대륜입니다. 다음은 헤이송 오렌지입니다. 헤이송 오렌지, 헤이송 옐로우, 뭐 헤이송 오렌지 이렇게 불리거든요. 이게 노랑에 핑크, 노랑에 레드 립을 가진 아이입니다. 이것도 대륜이고요. 이렇게 꽃대 있는 아이들로 발송해 드릴게요. 헤이송 옐로우, 이것도 38,000원입니다.
다음은 핑크 대륜. 요 핑크 대륜은 스위트 핑크, 스위트 핑크, 스위트 핑크라고 이름 붙이면 될 것 같아요. 샤리 핑크 뭐 이렇게도 되어 있고요. 앞에 샤리 스위트 핑크 이렇게 이름이 있는 거로, 라벨이 있는 거로 알고 있거든요. 완전 대륜이고요. 이것도 첨통 딜라이트만큼이나 꽃이 큰 것 같아요. 근데 이 아이도 이렇게 꽃이 대륜인데 세 송이가 붙어 있잖아요. 꽃을 좀 더 크게 보고 싶다 그러면 나머지 송이를 자르고 한 송이만 남겨두는 그런 방법을 선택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샤리 스위트 핑크, 이거는 35,000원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샤리 스위트 핑크는 한 송이부터 세 송이까지 달려있는 아이들이 있고요. 되도록이면 뭐 송이가 좀 많이 달린 아이부터 발송을 해드릴게요. 다음은 요거는 꽃 이름을 찾아보니까 페니 헬렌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페니 헬렌. 요것도 대륜이고요. 그 구글에서 찾아보니까 페니 헬렌이 색감이 좀 다양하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실생이라서 그렇게 다양하게 있는 것 같고, 농장에 꽃이 핀 아이를 제가 사진을 찍어 오긴 했는데 거기는 약간 흰색의 핑크 이렇게 무늬가 있는 그런 아이였고, 구글에서 찾아보니까 그린에 핑크 무늬가 있는 아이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정확하게 알 수는 없고요. 제가 꽃을 핀 걸 하나만 봤거든요. 근데 흰색에 핑크 무늬가 들어있는 그런 아이였습니다. 페니 헬렌 완전 대륜이고요. 지금 이렇게 화포가 마르긴 했는데 요 마른 것 안에 꽃대가 있고요. 또 어떤 경우에는 뒤에 신화가 이렇게 있는데 굉장히 요 부분이 오동통해요. 그래서 꽃을 가지고 있는 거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는 꽃대가 한 대에 있는 거로 발송해 드릴게요. 페니 헬렌. 요거 같은 경우도 뒤 마른 화포 속에 꽃대가 있고요. 지금 여기도 꽤 오동통해졌어요. 그래서 꽃대가 더 있을 가능성도 있을 것 같고, 우선 화포가 잡혔거나 기본적으로 꽃대 한 대는 있고 뒤쪽에 화포가 잡혀 있거나 뭐 그런 아이들이 있으면 그렇게 찾아서 보내드릴게요. 페니 헬렌 35,000원입니다. 이거 랜덤으로 발송할게요.
다음은 해피송입니다. 해피송. 해피송 특대 사이즈. 지금 보면 꽃이 현재 4대가 잡혔거든요. 그래서 한 대는 폈고요. 지금 요거 마저 피려고 하고 있고 나머지 두 대도 곧 필 것 같아요. 이 해피송은 향도 있고요. 또 개화 기간도 굉장히 길은 그런 아이입니다. 완전 묵은둥이입니다. 해피송. 이런 거 하나 정도 걸어 놓으면 기가 막힐 것 같아요. 존재감이 엄청납니다. 해피송. 요거는 55,000원 랜덤으로 55,000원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해피송입니다. 다음은 상신골드입니다. 상신골드 이렇게 작은 사이즈요. 부작하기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상신골드, 판타지아 상신골드 13,000원입니다. 이거 랜덤으로 발송할게요. 다음은 단정학이요. 단정학. 대명석곡, 그린을 대명석곡이라고 부르고 대명석곡을 육종하다가 나오는 그런 아이로 알고 있고요. 단정학 12,000원입니다. 이 단정학도 꽃은 대명석곡하고 비슷해요. 약간 색감이 더 흐리더라고요. 이거 대명석곡 12,000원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주문 많이 주세요. 고맙습니다.